산산조각이 났습니다. <laughs>
근데 본드가 떨어지냐 안 떨어지냐가 중요한 겁니다.
아, 근데요,
떨어지나요?
이거는 제가 지금 그거 있죠? 청소기 싹 한번 해주시면.
기다려보세요. 한번 열 한번 더 조지고.
아니, <laughs> 본인은 총만 쏘지 <laughs> 손은 지금 내 손에 지금 아까 뭐 이거 얇은 걸로 하라는데 지금 뜨거워 죽겠거든요? 이거 가급적 삼성전자 서비스 센터를 이용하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.
야, 근데 그것도 있을 것 같아.
이런 거는. 예, 예, 뭐.
얘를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축소되지 않을까?
아 뜨거워! 씨!
어?
아, 이거를
어. 공차를 이용해 보자고요.
어디 냉장고로?
자, 얘는 조금 히팅을 하고 얘는 냉각을 해서 맞출 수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